판수 씨의 집 이 층에 사는 경자 씨와 일 층에 사는 연화 씨. 그리고 아래 위층을 오가며 한 지붕 아래 버젓이 두 집 살림을 하는 판수 씨. 두 여성은 판수 씨의 행동을 묵인했던 걸까요? 아니면 모르고 있던 걸까요?
아유, 맛있네요.
실체를 알 수 없는 세 남녀의 이상한 동거는 삼 년간이나 계속됐습니다.
어때요?
과연 판수 씨의 진짜 아내는 누구일까요?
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거 사왔어?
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바로 연적인 두 여자의 관계였습니다.
솜씨가 좋아? 어때?
친자매처럼 다정했다는 경자 씨와 연화 씨.
으, 맛있지? 이거 언니가 만든 거야? 그럼 내가 만들었지. 언니 솜씨가 최고.
그런데 판수 씨가 죽고 나자 두 사람은 서로 자신이 진짜 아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